처음이야?
어.
어, 이거 불이야.
와, 맛있어.
좋다. 좋다.
어떤 걸 골라볼까?
오 분간의 마법이 시작된다.
아, 행복해. 맛있다.
한 번 또 먹고 싶어. 한 입만 해봐. 진짜 괜찮아.
<laughs> 나도 불닭 입문이야?
환영합니다.
세상을 불태운 그 맛. 자, 세계 오십억 개 판매, 일조 원 매출, 그리고 스물한 가지 맛.
와, 진짜 맛있다.
뜨겁지? 천천히 먹어.
매운데 행복하다.
현명하게 즐기는 특별함. 당신의 한계를 깨워라. Samyang 불닭볶음면, The Fire That Changes Everything.